시편 126편 5, 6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이 시간 본문 말씀 제목은 울며 씨를 뿌리는 자입니다. 씨를 뿌리는 거 보면 농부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농부는 땀을 흘려야 하는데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고 있다는 그 문구가 이 말씀 본문을 준비하는 키포인트가 됐어요. 씨를 뿌리는 자가 땀을 흘리며 해야 하는데 울며 왜 씨를 뿌리는지, 왜 그래야만 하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씨를 뿌리는 과정입니다. 5, 6절 중에 5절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우리 인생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죠? 우리의 인생은 씨를 뿌리는 과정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은 바벨론 포로 귀환 BC 538년에 포로 귀환이 되었을 때 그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이 시로 노래한 것입니다. 앞서 말했던 우리의 인생이 씨를 뿌리는 과정이라고 얘기 드렸듯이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생활 70년 동안 하나님의 그 말씀 추수했을 때 그 귀한 열매를 수확하듯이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린 거예요. 그래서 그 맥락은 똑같은 이스라엘이 돌아왔을 때 어떤 심정으로 다시 포로 귀환이 되었는지 그것은 똑같은 의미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인생이 이런 씨 뿌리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렸던 것은 우리는 날마다 말과 행동 또는 사랑하는 마음, 그 또한 헌신하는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씨로 뿌려지는 행위입니다. 그렇게 뿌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모는 자식의 마음에 믿음의 씨를 뿌리며 양육하고, 목회자와 성도는 교회 안에서 섬김의 씨를 뿌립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기도하며 믿음의 씨앗을 심고 있습니다. 그러나 씨를 뿌린다는 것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오해받기도 하고 또 기다림 속에 지치기도 하고 외로움 속에 눈물을 흘릴 때도 있습니다. 오늘 앞서 5절의 그 말씀은 시편의 그 기자가 선언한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둔다 라고, 거두고 싶습니다 하는 것이 아닌 거두리라 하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헛되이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 눈물은 믿음의 씨앗이 되며 반드시 기쁨의 열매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 귀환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분명 기쁨의 그 마음으로 믿어지시나요? 70년 만에 본인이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70년 그 살아가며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그 약속의 말씀이 있지만 소망하지만 이루어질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막상 돌아와 보니 그 땅은 너무 황폐했고 또 성전은 무너졌고 땅은 또한 추수하며 살아갈 수 있을 만큼의 그 땅은 땅이 아니라 굉장히 땅이 메말랐어요. 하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렸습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다. 그 믿음이 그들을 다시 일어서게 했습니다. 우리의 그 삶의 순간에도 이런 순간들이 있죠. 자녀를 위해서 또한 기도하지만 변화가 보이지 않을 때, 그리고 교회를 섬기지만 열매가 금세 보이지 않고 이럴 때마다 마음에 낙심이 되기는 합니다. 앞서 얘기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 눈물은 헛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을 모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56편 8절입니다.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셨나이다.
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이것이 될까 싶었던 그 순간이 있을 때 절망하고 괴로워할 때 저절로 눈물이 나오죠. 우리가 애써 힘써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눈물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열심히만 하면 될 거라서 알고 있으니까. 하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되지 않고 꼭 되었으면 좋겠지만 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볼 때 우리는 저절로 눈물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오는 그 눈물들을 주의 병에 담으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흘리는 눈물 한 방울도 잊지 않으십니다. 그 눈물은 하나님 손에서 생명의 씨앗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했던 키포인트는 두 개예요. 예, 씨를 뿌리는 그 행위가 가까이 있는 우리 가족의 우리 아이들을 향한 그 눈물의 씨, 또한 우리가 성도로서 교회를 향한 눈물, 그 눈물을 두 개를 두 가지를 두고 우리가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앞에 보이는 그 말씀은 사도 바울이 아볼로에게 그 고린도 성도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심은 이는 사도 바울, 물 주는 이는 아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 열매 맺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께서 물론 심는 행위와 말씀을 전하는 심는 행위와 물을 주는 날마다의 그런 행위가 있지만 그 열매가 자라는 것은 저의 노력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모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자녀를 향해서 그들이 우리가 눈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모든 행위가 씨 뿌리는 행위겠죠. 자녀의 그 마음밭에 믿음과 사랑과 진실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그 과정은 쉽지 않습니다. 주변 환경을 봐도 세상의 풍조가 많이 흔들리기도 하고 또 가치관들이 어지럽기 때문에 부모의 옳다 생각하는 그 훈육과 말씀의 그 성경 말씀의 귀한 말씀들이 전해지지 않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것들이 쉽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포기할 수 없죠. 자녀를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자녀를 품고 눈물로 기도하고 또 말씀으로 양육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결국에 하나님께서 기쁨의 그 단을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제가 우연히 인터넷 기사를 보게 됐는데 개그맨 중에 정종철이라는 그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은 아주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교회를 다니지 않으셨었고, 우연히 친척집에 제천에 있는 시골 교회 외갓집에 갔을 때 그 동네에서 나온 여름 성경학교 전단지 돌리고 하는 전도대를 만나면서 한 여름에 냉장고에 있는 시원한 수박을 줄 터이니 교회 가자, 그 말에 이제 교회를 가게 됐다고 합니다. 나중에 어릴 때는 이제 그 이후에 서울로 돌아와서 교회를 잘 다녔는데, 고등학교 들어가면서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막 여기서 얘기하는 폭주족 생활, 날라리 생활을 하게 됐다고 해요. 방황하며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고 오토바이 폭주족으로 이제 그 고등학교 시절 내내 지냈었는데, 어느 날 새벽 2시쯤 들어갔는데 보통은 어머니가 그 시간까지 기다리다가 잘 들어왔냐 인사하시거나 아니면 막 나무 주걱 갖다가 막 때리면서 혼을 내시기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날따라 어머니가 그렇게 안 하셔서 너무 궁금해서 그 방 안을 이렇게 살짝 방문을 열어봤다고 해요. 근데 어머니가 엎드려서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면서 뭐 하시는 거지? 하고 귀 기울여 들었더니 기도하시는데 어머니가 눈물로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도하셨다는. 그래서 돌아오는 계기가 되었다. 사실은 뭐 연예인이 아니라 어느 신앙의 사람들은 뭐 본인의 간증을 할 때 어머니 아버지의 기도 또는 믿는 사람들의 성도의 간절한 기도, 그 중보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그런 과정들이 분명히 뒤따르거든요. 어머니의 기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누군가의 기도. 반대로 우리가 그렇게 기도받지만 받은 기도를 다시 되돌려줘야 될 때가 지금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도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떠올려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씨 뿌리는 과정을 하셨듯이 우리 또한 씨 뿌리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귀한 구원의 열매를 맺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의 눈물은 곧 하나님의 손에 심겨진 씨앗입니다. 그 씨는 반드시 자라나 믿음의 세대를 일으키는 열매로 맺힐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눈물의 사명.
고린도 후서 2장 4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큰 환난과 애통한 마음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네. 내가 큰 환난과 애통한 마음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에게 썼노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많은 눈물의 기도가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또한 누군가의 눈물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누군가의 기도, 누군가의 헌신, 누군가의 눈물로 오늘의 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고린도 후서의 이 말씀처럼 사도 바울은 성도를 위해서 눈물로 편지를 쓰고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에 그 받은 사랑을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그 넘치는 사랑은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되돌려 주려는 그 마음을 가지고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교회를 향한 사랑, 성도를 향한 성금이 때로는 고통스럽고 외로운 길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눈물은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눈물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공동체를 세우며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기쁨의 단을 가지고 돌아오는 삶. 오늘 본문의 126편 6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자, 중간쯤에 반드시가 있습니다. 강조하고 싶은 그 말씀에 반드시라고 쓰지요. 하나님께서 이것은 하나님의 그 확실한 약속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그 반대의 경우는 결코 없다라고 선언하시는 것이죠. 눈물의 뿌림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우리가 흘린 눈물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 눈물을 통해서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녀를 위해 흘린 눈물은 믿음의 다음 세대의 단이라는 것으로 돌아올 것이고, 성도를 위한 드린 기도는 영혼 회복의 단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 흘린 헌신의 눈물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단어로 돌아올 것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흘린 눈물은 결코 실패에서 좌절에서 흘리는 눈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믿음의 씨앗이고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제물입니다. 하나님은 그 눈물을 기억하시고 기쁨의 열매, 감사의 단, 그리고 영광의 결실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든 눈물로 씨 뿌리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심을 믿고 우리가 견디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의 자녀를, 또한 우리 교회 아이들의 자녀를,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을 만날 때, 성도를 만날 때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실 것, 그 영혼이 회복될 것을 위하여서 믿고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 씨 뿌리는 삶을 계속해 나아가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런 노력, 그 헌신, 기도, 눈물을 잊지 않으시고 기쁨의 단을 품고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당장의 어려움을 통해서 그 사회복지 그 말 중에 요즘 지영이가 사회복지 그 졸업하면서 졸업시험 하는데 이제 혼자 공부하기 힘드니까 저한테 질문을 하고 어려운 <laughs> 질문을 하고 자기가 답변을 하면서 외워요. 근데 어린 아이가 3살 정도 되면 이야기를 했을 때 보통은 표면적인 그런 이야기를 그냥 읽지만 어느 한 3살 이상 넘어가는 아이들은 이 너머의 이야기를 안다는 거야. 그 말의 속뜻, 이 말했던 게 단순히 말한 그 겉으로 표현되는 그 현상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너머의 그 일을 추측하고 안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 이제 3살이 넘었잖아요. <laughs> 많은 훈련의 과정을 통하여 지금 당장 힘들지만 이 너머 일하실 하나님의 그 깊으신 그 속뜻을 헤아리는 그 과정을 통하여 지금 당장의 어려움이 어려움으로 끝나지 않을 것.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자리에 함께 참여할 자들이 곧 우리라는 것을 인식하고 그 어려운 여러 가지 모든 사정과 그 환경들을 이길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안선혜 자매님 면회 갔을 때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들릴까? 알고 있을까? 그런 의문을 앞서서 상태가 제가 보기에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서 덜컥 겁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집사님이 이제 문자 주실 때 들으셨을 거예요 라는 그 말이 굉장히 위로가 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오빠 되시는 분이 문자를 주셨는데, 권사님이 왔다 가신 거 알고 있더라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나를 못 알아보는 것 같고, 그 상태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물론 그렇기는 하지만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다. <laughs> 기도 소리를 듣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께서 듣고 계실까? 내 기도를 알고 계실까? 내 상황을 알고 계실까? 하나님 듣고 계신데요. <laughs> 알고 계신데요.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살아갑니다. 네, 안선아 자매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하나님의 귀한 약속들이 있어요. 네, 귀한 딸을 향하신 것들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나아갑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요. 자, 웃으면서 한아름 수확의 기쁨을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